LG 사이언스파크에는 지금 8개 계열사가 다 들어와 있어서 신소재 공학도는 당연히 8개 계열사에 다 지원을 할 수 있거든요.
정부 출연 연구소나 학부 연구생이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특히나 어려웠던 건 결정학? 결정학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결정학도 어렵죠. 열역학도 사실 진짜 어려웠어요.
두 번 들었어요.
인터뷰 준비는 좀 하셨어요?
제가 좀 보긴 했는데.
너무 떨리는데?
<laughs> 나도.
이게 대체 회사에 어떻게 붙었나 신기하더라고요.
저희 들어가도 될까요?
네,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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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신소재공학과를 졸업한 허경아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신소재공학부를 올해 졸업한 김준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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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먼저 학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두 분이 학과를 선택하게 된 이유를 먼저 들어볼까요?
예전부터 과학 쪽에 관심이 많기도 했고 주요 산업체가 반도체, 금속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신소재공학과에서 그런 걸 다룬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단순하게 공대에 가고 싶기도 했고 화학공학과랑 신소재공학과랑 고민하다가 신소재공학과가 더 넓은 분야를 공부하니까 신소재 선택하게 됐습니다.
제가 신소재공학과를 선택한 이유는 화장품을 만드는 연구원을 하고 싶어가지고 막상 들어가 보니까 다른 재료들을 다루는 학과더라고요. 뒤통수를 맞은 느낌이
옛날에 이제 김밥을 좋아해가지고 김밥을 많이 먹었었어요. 근데 김밥을 포장을 하면은 나무 이쑤시개 그 조그만 거 아시죠? 그거를 주잖아요. 근데 어느 날 그거를 너무 휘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김밥을 쌀 때 쿠킹 호일에 이제 싸가지고 주잖아요. 그래서 그 호일로 이쑤시개를 엄청 두두두 말았거든요. 그 다음에 힘을 주니까 이쑤시개가 부러지지 않고 이렇게 휘는 거예요. 초승달 모양처럼. 재료에 이런 거를 합하면은 다르게 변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그때 약간 호기심을 가져가지고 신소재 공학에 진학을 하게 됐어요.
이쑤시개라는 그런 작은 <laughs> 사례로 확고하게 하신 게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흥미가 가장 있었던 과목들이 있었어요?
X선에 관한 과목이 제일 흥미로웠었는데 직접 X선 회절 실험도 하고
X선 회절이면 어떤 거 하신 거예요?
재료 결정 같은 거 분석하는 실험을 했었어요. 아, 그거 해보셨어요 혹시 학부 때?
그걸 학부 때도 했었고, 그리고 대학원에 진학해서도 이제 연구할 때 특히 많이 쓰기도 하고, 금속이나 혹은 뭐 반도체 같은 곳에 다루는 회사를 가시면은 X선 결정학 이런 거는 네, 진짜 특히 중요해요.
혹시 직무는 어떤 쪽으로 많이들 가시는지?
반도체 업계나 디스플레이 업계 아니면 배터리 업계, 뭐 자동차 업계나 철강 업계 다 모두 약간 공정 기술이나 공정 설계 이런 쪽으로 많이들 진로를 가는 것 같아요.
두 분은 어느 직무에서 일하고 계신 거예요?
생활용품이랑 화장품에 관련된 건데 헤어 케어 안에서도 이제 두피 케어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피 케어를 통해서 탈모를 증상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소재를 발굴하는 연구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TV나 노트북에 들어가는 디스플레이 패널 있잖아요. 패널 중에서도 OLED 패널을 설계하거나 공정을 돌려서 불량을 분석하고 원인을 파악해서 수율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더 개선을 시키고 고객사가 원하는 스펙에 맞게끔 설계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실제로 전공 과목에서 배운 지식들이 직무에 많이 활용되나요?
신소재가 이제 그러니까 여러 분야에 대해서 많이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진짜 다 쓰여요. 열역학도 쓰이고 유기화학 같은 것도 쓰이고 재료 구조물성, 뭐 전기물성 복합적으로 다 쓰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탈모 증상을 좀 완화시켜주는 연구를 하고 있잖아요. 이제 머리카락도 어떻게 보면은 복합 재료 중에 하나거든요. 표면은 굉장히 딱딱한 큐티클이라는 물질로 덮여져 있고 그 안에는 cortex라는 단백질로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복합 구조를 또 분석을 해야 개발한 소재에 대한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학부 때 다 들어 놓으셨잖아요. 회사를 이제 가시면은 어떤 식으로든지 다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근데 보통 그거를 졸업하고 나면 다 까먹게 되는데 입사하시고 난 다음에도 공부를 하셨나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엄청 여러 이제 재료들을 배우잖아요. 본인이 더 흥미를 가지고 하고 싶어하는 그런 소재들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더 깊은 연구를 하려면은 대학원을 진학을 해서 그거에 관련된 연구를 하면은 그 소재에 대해서 스페셜리스트가 될 수 있죠.
만약에 이런 2년간의 시간이 부담이 된다면은 정부에서 운영하는 정부 출연 연구소나 학부 연구생이 진짜 큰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네, 제일 많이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준비한 게 있는데
뭘 준비하셨길래? 시험이네요. <laughs> 저희가 뭐 잘못한 게 있나요? <laughs> 일단은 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정답은 없다입니다.
없다입니다.
일단 A인 LG생활건강, 여기는 당연히 신소재 공학도가 지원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제 주변에도 많은 분들이 다니고 계시고요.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고분자도 다루고, 하지만 에너지 솔루션에서 배터리도 많이 다루고 있고 촉매나 이런 것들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신소재 공학과가 지원을 할 수 있고,
LG 디스플레이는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니까 설명을 드리자면, 디스플레이 자체가 공정에서 저희 신소재 공학도들이 굉장히 많이 다니고 있고, 저처럼 패널을 설계하는 직무에서도 많은 신소재 공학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LG전자는 다양한 소자를 연구하는 직종이 있다고 들어서 저희는 다 지원을 할 수 있다라고.
저의 직무에 추천하는 유형은 다양한 현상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입니다. 연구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주변에도 보시면 이렇게 막 다양한 재료들이 많잖아요. 볼펜에 플라스틱도 있고 뭐 종이도 있고 뭐 무심히 지나갈 수 있지만 이런 것들에 관심을 다 가지고 있다 보면은 나중에 회사 가서 이제 연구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때 이런 것들이 되게 사소하지만 도움이 될 때가 있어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뭐 이쑤시개 막 이런 그 쿠킹 오일 같은 것들 있잖아요. 나중에 연구를 할 때 다 도움이 될 수 있다.
제 직무에 추천하는 유형은 하이브리드형 인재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하는 일이 패널을 설계하고 설계된 대로 공정을 흘려서 공정이 완료된 패널을 직접 불량을 분석하고 또 개선해 나가는 역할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디스플레이 공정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지만 회로에 대한 이해와 회로적인 어프로치도 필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신소재 공학도적인 그런 생각도 필요하지만 전자전기적인 어프로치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이브리드형 인재라고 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자체가 제조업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저희 사회가 돌아가잖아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배터리, 태양광 이런 다양한 산업군들이 언제는 호황이었다가 언제는 불황이었다가 이렇게 사이클을 타는데, 저희 신소재 공학도는 다양한 산업군에 접목시켜서 지원도 할 수 있고 이제 영향을 받지 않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지지 않고 전망이 좋은 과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오늘 뭐 어떠셨는지?
평소에 궁금하던 것들을 이렇게 직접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선배님들한테 물어볼 수 있어서 즐겁고 또 유익했습니다.
저도 똑같이 명쾌했고 제가 궁금한 거를 직접적으로 물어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은 취준생이시잖아요. 취업도 이제 많이 준비하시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하실 텐데 위축되고 주눅 들지 마세요. 면접장 나가면, 그리고 그 회사 만약에 안 가면 그분들은 그냥 동네 아줌마 아저씨? 그냥 그 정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의 인재상과 맞는 가치관이나 내가 가진 뭐 강점들, 내 경험들 이런 거를 좀 자연스럽게 얘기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작년부터 사실 취준을 시작을 해가지고 후배분들이랑 별로 차이가 안 나거든요. 너무 긴장을 많이 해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하나도 못하고 결국에는 눈앞이 캄캄해져서 떨어졌던 경험이 있거든요. 자신감을 가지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을 꼭 다 하고 왔을 때 자존감이나 이런 것들이 떨어지지 않고 롱런 하실 수 있어요. 공부를 더 잘했으면은 <laughs> 더 심층적인 얘기도 많이 드리고.
그리고 뭐 이제 앞으로도 여러 회사에 지원하시겠지만 저희 LG에도 꼭 지원을 해주세요. LG 사이언스 파크에는 지금 LG의 8개 계열사가 다 들어와 있어서 신소재 공학도로는 당연히 8개 계열사에 다 지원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많은 관심 가지고 지원을 해주세요.
오늘은 신소재공학과 선배들과 함께 얘기해봤는데요.
다음 편에서는 또 다른 공대 선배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세요. 그럼 <laughs> 안녕!
안녕.